I really feel that I'm losing my best friend.
뭐? 아, 기집애. 아니, 언제 또 남자를 만나갖고 연애해서 또 시집을 간다고? 어, 몰라 몰라, 나 안 가. 어? 아이씨, 아, 그래 그래, 알았어 알았어, 끊어. 야, 너 뭘 이렇게 뭐 하는 거야 도대체? 뭘 자꾸 재고 그래?
아이, 나 좀 있으면 정진이하고 1주년 되잖아. 그래서 내가 스웨터 하나 만들어주려고 그래.
근데 왜 날 재냐고요?
정진이하고 너하고 덩치가 비슷하잖아.
야, Jung Hye-young. 너 죽고 잡냐?
왜 그래?
너 죽고 잡냐고! 왜 이렇게 건드리고
야, 기집애 진짜. 야, 그까지 등치 갖고 되게 유세네. 하!
뭐? 진짜 그게 왜 이렇게 염장을 지르는 거야, 들?
아, 근데 차 어디다 세웠어?
아, 저쪽에.
어?
내 차 빼올 테니까 기다려.
어. 어, 알았어. 빨리 와. 추워.
저기요.
예.
아, 이 집 사세요?
네.
아니, 전 저기 골목에 사는데 새로 이사 오셨나 봐요.
아니요?
근데 같은 동네 살면서 처음 뵙네요. 저 시간 있으면 저랑 차 한잔 하실래요? 날씨도 추운데. 저 사실 첫눈에 반했거든요.
네?
유성아, 왜 그래?
어? <laughs> 아, 어쩌죠? 저 결혼했어요. <laughs> 저 사람 바로 제 남편이에요.
아예 죄송합니다. 저 사실 그냥 대학생인 줄 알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예.
왜 그래?
아우, 야, 글쎄. <laughs> 저 사람이 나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차나 한잔 하재. 대학생인 줄 알았대.
어?
뭐 솔직히 기분 나쁘지 않네 뭐. 가자. 대학생이래 나보고.
아니, 오늘은 어떻게 다들 늦어요?
글쎄, 오늘따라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요.
아, 그런 거 감안해서 일찍 일찍 나와야지.
좋은 아침. 아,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이 선생, 뭐 좋은 일 있어요? 참, 아침부터 입이 귀에가 걸려있네. 왜요? 어젯밤엔 김 선생이 택도 있었나 보지?
원장님도 참 그게 아니고. 저 원장님, 제가 대학생 같아 보여요?
에? 무슨 얘기예요?
아, 글쎄 오는 길에요. 저보다 나이 어려 보이는 사람이 저한테 첫눈에 반했다고 데이트 신청하는 거 있죠? 글쎄 제가 대학생인 줄 알았대요.
어머, 어머. 너무 좋았겠다. 하긴 이 선생이 나이보단 어려 보이지. 아마 김 선생하고 같이 있으면 부부를 안 볼걸? 김 선생을 이 선생 삼촌쯤으로 볼걸? 그럼.
원장님, 그 무슨 말씀이 그럽니까?
왜요? 어머, 자기 부인 보고 어려 보인다 그러면 기분 좋은 거 아닌가? 아니 그럼 같이 늙어 보인다고 해요? 다들 진료나 보죠.
예, 알겠습니다.
하긴 나도 작년까지만 해도 20대로 봤는데.
김 회장님하고 사모님 알지? 인사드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
그래, 오랜만이고. 앉게.
아유, 오랜만에 보니까 인물이 더 훤해진 것 같네. 그래, 아버님 때문에 많이 속상하지?
예.
걱정하지 마. 좋은 일 생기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 금방 일어나실 테니까. 우리 때문에 애들이 불편한 것 같네요. <laughs> 우린 그만 일어나서 가볼까요?
<laughs> 그러지요.
그러죠.
예.
잘해라. 안녕히 가세요.